더위에 지치고 기운이 딸려 힘드신가요? 이럴 땐 천하명삼으로 원기회복하세요. 우리 땅에서 자란 새싹삼. 영양 많은 뿌리는 기본, 사포닌이 풍부하다는 줄기와 잎까지 통째로 몽땅 드실 수 있는 즐거움. 하지만 믿을 수 없어서, 품질이 떨어져서, 가격이 부담스러워서 망설여지셨습니까?
우리 건강에 좋은 신선한 새싹삼.
지금 딱 이 시기에만 드실 수 있는 잎과 줄기.
우리 땅에서 자란 믿을 수 있는 새싹쌈만 깐깐하게 엄선을 하여 보내드립니다.
천하명삼 케이비에스 탤런트 극회 칠백여 명이 인정하는 공식 지정 우리 농산물입니다.
이제 걱정하지 마시고 소중한 분들께 꼭 선물해 보세요.
천하명삼 믿고 드셔도 좋습니다. 힘내라 대한민국! 케이비에스 탤런트 극회 공식 지정 농산물 천하명삼이 대한민국의 활기찬 건강을 위하여 드디어 가격 혁신을 이루었습니다. 뿌리는 물론 잎과 줄기를 모두 살린 새싹삼. 열 뿌리, 열 뿌리, 열 뿌리, 여기에 이십 뿌리 더! 총 오십 뿌리가 단돈 삼만 구천구백 원. 딱 만 원만 더 추가하시면 무려 오십 뿌리 더! 총 백 뿌리가 사만 구천구백 원. 몸에 좋은 새싹삼 한 뿌리가 오백 원도 안 되는 기절초품 가격. 받아보시고 만족하지 못하신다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해드립니다. 지금 빨리 전화하셔서 물량 확보부터 먼저 하세요.
안녕하세요. 탤런트 김성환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이 고향 관련 방송을 진행을 하면서 전국 팔도 좋은 특산물 많이 먹어봤는데요. 특히 신선한 새싹쌈을 좋아합니다. 뿌리부터 천천히 씹어 드시면은요, 이 쌉싸름한 맛과 그윽한 향이 정말 좋은데요. 한 뿌리만 드셔도 기운이 아주 번쩍 나실 겁니다. 이렇게 좋은 새싹쌈, 소중한 우리 가족들에게, 특히 부모님들을 위해서 꼭 한번 선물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뿌리 한 뿌리 드실 때마다 연로하신 우리 부모님들이 얼마나 좋아하시겠습니까? 이보다 좋은 선물이 또 있겠습니까? 저 김성환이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비싸서 귀해서 한 뿌리조차 먹기 힘들었던 삼, 이제는 매일매일 온 가족이 함께 드세요. 케이비에스 탤런트 극회 공식 지정 농산물 천하명삼. 첫째, 우리 땅에서 자란 믿을 수 있는 삼만 보내드립니다. 백 퍼센트 우리 땅에서 자라고 우리 농민들이 정성스럽게 캐서 보내드리는 신선한 새싹삼.
이제는 살아있는 새싹쌈을 뿌리째 드세요.
기운 없으신 분들께 정말 좋습니다.
둘째, 뿌리부터 줄기, 잎까지 한 번에. 사포닌 함유량이 많은 잎과 줄기까지 포함. 공복에 천천히 잎부터 뿌리까지 한 번에 은은한 삼향을 느끼면서 쌉싸름한 고유의 맛을 즐기면서 건강유지, 체력유지, 체질 개선에도 도움, 내 몸이 건강해지는 기쁨까지.
아주 쌉싸름한 맛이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도 뿌리부터 줄기잎까지 모두 드셔보세요.
뿌리는 물론 잎과 줄기를 모두 살린 새싹삼. 열 뿌리, 열 뿌리, 열 뿌리, 여기에 이십 뿌리 더! 총 오십 뿌리가 단돈 삼만 구천구백 원. 딱 만 원만 더 추가하시면 무려 오십 뿌리 더! 총 백 뿌리가 사만 구천구백 원. 몸에 좋은 새싹삼 한 뿌리가 오백 원도 안 되는 기절초품 가격. 받아보시고 만족하지 못하신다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해드립니다. 지금 빨리 전화하셔서 물량 확보부터 먼저 하세요. 더위에 지치고 기운이 딸려 힘드신가요? 이럴 땐 천하명삼으로 원기회복하세요. 연로하신 부모님에게, 일에 지친 남편을 위해, 성장기 아이들에게 건강 관리해야 하는 주부님들도 우리 삼 먹고 기운 팍! 영양 팍!
삼지오엽 고스란히 살아있는 삼은요, 일 년 중에 딱 이 시기만 드실 수 있으니까 올해는 꼭 드셔보세요.
귀한 삼 어쩌다 한 뿌리 노! 이젠 부담 없이 마음껏 드세요. 새싹삼 넣은 진한 삼계탕. 새싹삼을 벌꿀에 절여 오래오래 향긋한 새싹삼 샐러드. 따뜻한 차로 우려서 두고두고 드셔도 좋은 천하명삼.
요리에 넣어 먹어도 되고요. 푹 끓여서 차로 마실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커피 한 잔도 몇천 원인데 싱싱한 삼으로 끓인 차를 매일 마시니까 건강에도 정말 좋겠죠?
대한민국 농민들을 응원합니다. 우리 땅에서 자라고 우리 농민들이 정성스럽게 채취한 천하명삼 믿고 드셔도 좋습니다.
힘내라 대한민국. 케이비에스 탤런트 극회 공식 지정 농산물 천하명삼이 대한민국의 활기찬 건강을 위하여 드디어 가격 혁신을 이루었습니다. 뿌리는 물론 잎과 줄기를 모두 살린 새싹삼. 열 뿌리, 열 뿌리, 열 뿌리, 여기에 이십 뿌리 더! 총 오십 뿌리가 단돈 삼만 구천구백 원.
딱 만 원만 더 추가하시면 무려 오십 뿌리 더! 총 백 뿌리가 사만 구천구백 원. 몸에 좋은 새싹삼 한 뿌리가 오백 원도 안 되는 기절초품 가격. 받아보시고 만족하지 못하신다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해드립니다. 지금 빨리 전화하셔서 물량 확보부터 먼저 하세요.
가격이 합리적인 새싹삼은 정말 부담 없어서 좋은데요. 뿌리채 씹어 드셔도 좋고요. 차로 푹 우려서 드셔도 좋습니다. 다양한 요리에 넣어도 되니까 부담 없이 마음껏 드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좋은 새싹삼을 우리 농민들이 한 뿌리 한 뿌리 정성스럽게 채취를 하여 여러분들께 보내드립니다. 특히 영양이 더 많은 잎과 줄기는요, 일 년 중에 지금 딱 이 시기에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아깝게 놓치지 마시고요. 이번에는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저 김성환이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아, 요즘은 내가 기운이 없어가지고.
그럴 때는요, 가공된 추출액 말고 살아있는 삼을 뿌리째 드셔야죠.
삼을 뿌리째?
뿌리부터 줄기 잎까지 함께 먹으니까 정말 좋죠.
아니, 그 귀한 걸 어디서?
천하명삼 몰라요? 지금 아니면 못 먹으니까 빨리 전화해요.
하면서 늦으면 안 되겠다, 야.
빨리.
지금 좀 전화 좀 빨리 해봐야 되겠다.
한 뿌리도 귀한 삶, 이젠 매일매일 먹는다. 대한민국의 활기찬 건강을 위하여 드디어 가격 혁신을 이루었습니다. 뿌리는 물론 잎과 줄기를 모두 살린 새싹삼. 열 뿌리, 열 뿌리, 열 뿌리, 여기 이십 뿌리 더! 총 오십 뿌리가 단돈 삼만 구천구백 원. 딱 만 원만 더 추가하시면 무려 오십 뿌리 더! 총 백 뿌리가 사만 구천구백 원. 몸에 좋은 새싹삼 한 뿌리가 오백 원도 안 되는 기절초품 가격. 받아보시고 만족하지 못하신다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해드립니다. 지금 빨리 전화하셔서 물량 확보부터 먼저 하세요.